자, 봅시다. 여기서 그러면 분석해보면 이 녀석이 자, 읽었을 때 이제 this knowledge. 자, 분석합니다. 자, this knowledge 무슨 값이야? S 값이죠? 인정. 해봅시다. 우리 차근차근. Help 무슨 값? V 몇 형식? 5형식. Them 무슨 값? O 값이죠. 나머지가 당연히 뭐겠어요? 우리가? OC겠죠. OC가 맞아요. OC 자리에 지금 뭐가 왔어? to부정사 왔을 때 to부정사는 또 뭐다? V 다시 맞죠? live는 자동사, 타동사. live는 자동사잖아. 그치? 그러니까 뭐가 나왔어? 당연히 AD 다시가 나왔겠죠. A better life. 그러면 여기서는 자, 그러면 봐봐. live 다음에 a better life가 나왔어. 그럼 사실상 뭐죠? 보다 좋은 삶 속에서 산다? 삶을 살게 된다니까 여기서 뭐다? 살게 하도록 한다. 여기서는 live가 몇 형식으로 썼어? 보다 좋은 삶을 살도록. 보다 좋은 삶을 살도록니까 여기서는 AD가 아니라 O가 나왔다고 봐야겠지. 왜냐면 live가 만약에 자동사였다면 뒤에 뭐가 나와야 돼? AD가 나와야겠지. 인정? 그러면 이 녀석이 뭐가 나와야 돼? 전치사 플러스 뭐가 나와야 돼? 명사가 나와야죠. 그래서 우리 살다 전치사는 뭐죠? in이 나와야죠. in이 있어 없어? 없으니까 이거 그냥 O-로 볼 수밖에 없다는 거지. live가 타동사 썼다 이런 거죠. 그 다음에 비교급 than이니까 이렇게 해서 뒤에 있는 거하고 비교급은 than은 무조건 AD로 보는 거예요. 비교급 than에서는 than이. 그러면 해석을 보면 이렇게잖아. 이와 같은 지식들은 오해석인 그들이 than 이하로 하라고 했죠? 그치? 그 당시에 대부분의 사람들보다 보다 좋은 삶을 살도록 도와줬다는 뜻이 되겠죠. 이 정도 해석이 되면 완벽한 거야. 왜냐면 영어에서 가장 어려운 형식이 몇 형식이기 때문에? 5형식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 문장 보니까 for instance 콤마가 나왔으니까 요건 나는 선생님 두 개밖에 안 읽었어요. 네 콤마가 있잖아. 그치? AD는 하나든 두 개든 읽을 수, AD면 무조건 한 개든 두 문장이든 읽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지? For instance 두 개밖에 안 읽고 그라 지랄하십니까? 그러면 안 된다고. 뭐기 때문에? 콤마가 있으니까 AD니까. 우리 AD는 AD까지만 읽고 해석해야 돼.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요. 가볼게요. The knowledge about truth for farming. 여기까지를 읽었다 하면 그러면 딱 읽었을 때 어떤 느낌이 와야 돼? 형용사를 플러스 명사라는 느낌이 와야겠지. 그럼 뭐를 중심으로? 뭘 쳐볼까? Knowledge를 갖다 중심으로 꾸미는 거죠.
그러면 딱 보잖아. 여기 뭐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 형태로 꾸미죠. 해석하기에도 뭐다? 자, 경작을 위한 도구에 대한 그들의 지식들은 the matter blank, blank를 갖다가 어떻게 했다라고 해서 made가 무슨 값이다? V 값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 A부터 넣어볼게요. A는 우리가 이런 문장이었네요. The Mayan Indians were intelligent. 자, 마야의 인디언들은 마야족이야. 뭐 했다? 이렇게 intelligent. Intelligent는 뜻이 뭐다? 지적. 그럼 지적이었다라고 끝내버리면 뒤에가 해석이 안 돼. 뭔 말이냐? 지적이고 정도. 지적이고, the cultural rich people. 문화적으로 뭐다? 뭐다? 풍요로운 어떤 사람이겠다. 문화적으로 뭐다? rich라는 것은 부자보다는 풍요로운, 문화적으로 넘치는 사람이었다는 뜻이겠죠. 그러면 이 녀석은 지금 형용사로 플러스 명사에서 people이라는 녀석을 꾸며주고 있다는 느낌이 와야 돼요. 무슨 느낌이 와야 된다? people을 꾸며주고 있어. 그러면 이렇게 intelligent가 꾸며주고 rich가 꾸며주는 거야. 얘들아, 여기는 rich라는 형용사를 꾸며주기 위한 품사는 뭐야? 부사죠? 그래서 ly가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그럼 다시 해석하면 마야 인디안들은 그치, 지적으로 그 다음 뭐다? 문화적으로 풍요로운 사람이었다라고 해석하지 말고 이 people을 꾸며주겠죠. people을 꾸며줍니다. people을 꾸며줘. 그러면 형용사로 플러스 명사니까 앞에는 뭐가 나왔어? 한 단어 형용사 한 개, 한 단어 형용사 두 개 나왔죠? 형용사 1, 형용사 2. 뒤에 있는 A라는 건 뭐를 달라는 거야? 형용사 구나 형용사 절을 넣어달라는 뜻이죠. 그러면 봅시다. 여기서는 지금 who라는 걸 썼어. who라는 거 무슨 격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 그러면 이 녀석이 who achieve V 값이 나왔죠? 근데 여기 또 V가 또 나왔네. 아주 개지랄이죠? 그래서 이건 안 되겠죠? 안 되겠죠? 그럼 뭐다? The whose achieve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뒤에 있는 문장이 뭐 하게 된다? 무조건 완전하게 되겠다. 그러면 achievements가 S고 이 녀석이 V고 이 녀석이 뭐다? C가 되니까 여기는 소유격 관계대명사 뭐가 된다? Whose 다음에 자, 그러면 그 사람들의 뭐다? 이 단어는 알고 있죠? Achievement. Achievements라는 건 뭐다? 성취란 뜻이에요. 그들의 어떤 성취, achievement, 그들의 성취는 엄청나게 많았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답은 3, 4, 5번 중에 하나를 고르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뭐 해야 돼? 자, 여기는 그 다음에 여기서 made라는 V가 나왔어. 그치? 그러면 일단 또 이거 다음에 S 플러스 V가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죠? 그러면 당연히 뭐다? 이렇게 their work, 그들의 어떤 뭐다? 일이라는 것이 쉬웠겠죠? 그 몇 형식 동사로 봤다는 거야? 5형식 동사로 봐서 여기가 뭐다? 답은 4번이고 their work가 뭐가 되고? O가 되고 그 다음에 얘가 뭐가 된다? OC가 되는 거죠. O가 되니까 이걸 뭘로 해석한다? 이 가로 해석가 된다. 해석하면 뭐가 돼? 자, 농장을 위한, 경작을 위한 도구에 대한 그들의 지식은 자, 그들의 일이 쉽게 되도록 만들어줬다는 뜻이겠죠. 오케이? 그래서 OC 자리니까 반드시 뭐가 나와야 돼? 형용사가 나와줘야겠죠. 그 답은 4번. 4번의 문제를 풀 수 있을 정도 되면은 지금 내공 갖춘 거야. 내공 갖춘 거야. 근데 이걸 이해된다 해서 문제를 푸는 거 아니라 그랬죠?